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말 커플입니다.
양말 커플입니다. 와, 돼지밭이야, 오빠.
이게 돼지 농장이야, 이 정도면.
<laughs>
얘 몇 마리야 이게 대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삼십 마리 정도 되는데 이제 열 마리 키가 있어요.
삼십 마리나 돼, 이게?
열 마리.
아홉 마리야.
근데 여기 너무 시끄러우니까 저작권에 걸릴 것 같으니까 얼른 치고 빠질게요. 자, 가보자고.
자, 그럼 가보자고.
바로 시작.
오빠, 돼지 아니야.
아,
약통에 키가 들어있대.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아유. 자, 쉽지 않아요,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약통이랑 돼지가 붙어있나?
오케이.
예, 하이파이브.
오케이. 하이파이. 예, 예, 예.
예, 예, 예.
왜 돼지 코에 붙어 있어, 지금.
근데 꽝이 어마어마해.
착 해서.
예, 하이파이브.
짜사! 하이파이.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나 소, 소질 있는 듯?
근데 앞은 다 꽝이지 않을까, 오빠? 솔직히?
아, 그래? 그럼 전략을 좀 바꿔볼까? 아, 아, 차! 아, 다시. 아, 이렇게 누우면 안 된다고. 아, 그러면 좀 끝에 거 갖고 와볼게. 근데 이게 올와리던데?
아, 그럼 안 가겠다.
어, 가져가야 되는데 이게.
그럼 앞에 거 해야겠는데, 오빠?
음. 하나만! 물어! 이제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어. 물어! 어, 괜찮다. 아우. 아, 마지막 하나로 가네. 자, 차, 차. 아, 차.
자, 느낌이 꽝 스멜인데.
자, 오늘, 오늘의, 야, 이거 뭐,
아, 이거, 이거 엽전. 엽전 파티다, 오빠.
한가득 들었어요, 아주.
자, 엽전.
자, 괄. 아, 여기는 안 들었어.
얘도 엽전.
음, 여기도 엽전. 큰 엽전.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열쇠야, 오빠.
열쇠.
아, 엽전 소리 아니었어, 오빠?
대박 사건. 어, 아, 이건, 이야, 이걸 뽑아냅니다.
대박 사건. 와, 이 와, 만 원의 행복이야. 이 영상을 살릴 수 있게 됐어, 오빠. 십삼 번은 그럴 리가 없지. 쭉 내려가다가 이게 뭐야?
이야, 고양이다.
냥냥인데, 냥냥이?
미켈란젤로래. 미켈란젤로 고양이.
이야.
뭐야, 오빠, 오빠 계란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가끔 그러네.
<laughs> 이 계란찜인가 봐.
<laughs> 뚝배기. 어, 한 뚝배기 하실래? 예.
와, 이 영상을 살려냅니다.
이야. 그래도 어, 이렇게 살려냅니다.
아니, 왜냐면 앞에 있는 거는 그냥 꽝인데 그냥 배열하는 줄 알았거든.
오늘 상당히 운이 좋아요. 오늘 영상을 좀 많이 찍고 <laughs> 가야겠습니다. 자, 바로 옆기기로 옮겼습니다. 너무 영상이 짧아서.
자, 그럼 바로 가보자고.
자, 이번 게임은
양말 뽑기.
양말 커플이 양말을 뽑습니다. 바로요? 이렇게.
상품을 뽑을 생각은 없어.
뽕! 아, 좋아.
양말 뽑을 거야.
상품은 그쪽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잠깐만. 아, 아니야, 너무 이쪽으로 가.
잘못 잡았다.
<laughs> 잠깐만, 너는, 너는 잠깐 기다려. 가자. 아, 쉽지 않은데요?
생각보다 잘 안 잡히는데?
이게 돌면서 딱 들어, 오케이.
오, 들어갔다.
자, 아, 자. 자, 다시 돌아가면서 들어가야 돼. 오케이. 잡았죠? 던져, 던져, 앞으로 던져, 팍!
가자.
아, 쉽지 않네요. 이거 와리 게임 아니잖아. 이거 와리. 좋아. 아, 님은, 님은 갔습니다.
아, 이제 뽑을 수 없다. 끝났다.
아, 이런, 이런. 그렇다면 이 친구를 잡아보자. 오케이. 끝부분을 살짝. 오케이.
간다, 간다.
아,
오잉?
이거 어떡하지?
오빠, 이거 마치 테트리스 같은데?
내가 맞춰놓고 있는 것 같아. 다시 첫 세팅으로.
원래 자리로.
어, 오케이.
나왔다.
뒤를 들어야 되나? 아니야. 가운데. 자, 가운데 잡으면서, 자, 던, 오케이.
왔다.
자, 하나만, 하나만 뽑아도 뭐, 어어, 어우, 자, 앞으로만, 안 된다.
오, 뒤를 들어야 되나, 오빠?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니, 앞으로 들어야 돼. 앞으로 들어야 될 것 같아. 안 돼. 아, 끝났는데.
오잉? <laughs> 끝나버렸네.
이거 앞에 있는 거 하나는 나오겠지?
자, 그것만 뽑고 우리는 빠질 거예요. 기회를 주길. 아, 아, 또, 또 말리고 있죠?
나 한 만 원에 세 개 나올 줄 알았어, 오빠.
그렇게 쉬운 뽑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아, 착! 음. 자, 다시. 정직하게 잡아요. 정직. 앞으로 살짝만 밀고, 그렇지. 아.
예, 하이파이브.
예.
예, 예, 예.
좋았어.
자, 게임 끝났고.
게임 끝났고.
이거 백 퍼센트 양말이지.
여기는 삼 종 양말.
확인해 볼 거야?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떤 양말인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 양말 보여주다가 저작권 걸리게 생겼어.
이거 왠지 꼭 광고하는 것 같잖아?
빨리빨리. 빨리빨리.
난 그럼 인사하고 있을게.
빨리빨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One, two, three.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안녕.
바이바이.